여긴가?
여기다.
작은 집이다.
작은
음. 입실 성공. 저희는 작은 집으로 예약을 했고요. 작은 집은 음, 귀엽다.
예쁘다.
이 가격이 얼마라 했었지?
기억이 안 나요.
가격은 잘 기억은 안 나요.
십 얼마였는데?
음, 많이 비싸진 않았어요.
십오만 원인가?
그래도 깔끔하게 잘 돼 있다.
음. 어, 일리 커피랑 식빵 있다.
음.
스메그 냉장고에 일리 머신이랑 발뮤다 토스터.
오, 이 갬성 아시네. 와, 잼이랑 여기가 작고 아담한데 있을 건 진짜 다 있다.
잼이랑 넣어놔. 음.
화장실도 한번 가볼게요. 오, 화장실 완전 건식이네.
맞아.
와, 오, 되게 이쁘다.
그래서 저 안에서 닦아야 된다. 어, 타일이 여기 안에서 씻고 와야 된다.
이거 봐. 와, 너무 이쁘다. 음, 안에서 씻어야 되겠다 진짜.
와, 이쁘다.
오, 좋아.
오, 이 안에 되게 이쁘게 돼 있어.
헉, 그러네. 안도 되게 깔끔하다.
음.
아, 이러니까 인기가 많네.
수건도 너무
음. 와, 여기에도 작은 갬성을 놔뒀네. 이것도. 오, 이렇게 딱. 다음날 입을 옷도 저희는 이렇게 걸어놨고요. 내일은 이거 먹어야지. 너무 좋았던 라라보목. 아, 너무 예뻐. 구름도 너무 예쁘다. 그치? 제주도 간다면 꼭 추천하고 싶어요. 모든 게 좋았어.
이 숙소에 일리 캡슐 커피, 커피 머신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커피 하려고.
음.
숏으로 해볼게요. 발뮤다 토스터.
발뮤다 토스터기를 쓸 거예요. 지금 빵은 이렇게 넣어놨고 여기에 물을 부어주면 돼요.
저 물이 들어가야 촉촉한 거야.
우리는 삼 분 삼십 초로 해서 좀 바삭하게 먹으려고 지금 해놨어요.
음, 우리 집엔 이거 하얀색 있는데 여기는 블랙이다.
이제 꺼낼게.
음, 맛있게 잘 됐다.
이야, 너 야, 엄청 촉촉해. 근데 이게, 이게 이렇게 촉촉해.
역시.
바삭하면서 촉촉한 게 같이 이게 된다는 게 참 신기해.
주세요. 오늘 우리 브런치 타임.
와,
이쁘다. 여기 우리 진짜 숙소 잘 골라서 이렇게 view도 너무 좋아.
음, 너무 잘 골랐어.
잉, 이뻐.
이제 라라보목에서 출발을 할 거예요. 아, 너무 깨끗하게 잘 쓰고 너무 진짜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어서 우리도 마지막까지 깨끗하게 쓴 것 같아.
기분이 좋아.
음. 먹은 거는 이쪽에 놓, 놓으면 된다고 하셨고 나머지는 정리를 싹 다 해놨어요. 화장실도. 아, 여기 너무 좋았어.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안녕.
끝!